앵무새 용품 언박싱 후기입니다. 영양제, 자동 급수기, 둥지, 먹이 등 다양한 용품들을 언박싱하고 후기를 공유합니다. 5위입니다. 새초롬샵 앵무새 영양제 넥톤 바이오틱으로 우리 앵무새의 건강을 챙겨주세요. 튼튼한 장 건강을 위한 고영양 생균제로 활력 넘치는 일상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애니몰파크 앵무새 자동급수기로 우리 앵무새에게 신선한 물을 80ml 용량으로 충분하고 새장 밖에도 간편하게 설치 가능해요. 예쁜 앵무새를 위한 필수템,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앵무새를 위한 특별한 선물, 레브펫 원형 그네 새둥지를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안전한 디자인으로 앵무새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26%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2위입니다. 미미네 아쿠아 지푸라기 둥지로 사랑스러운 새들에게 포근한 보금자리를 선물하세요. 건강한 새끼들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4,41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앵무새를 위한 건강 간식. 세척볶음 홍화씨 500g 이 할인된 가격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모란, 코뉴어 등 다양한 앵무새에게.